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는요, 일 코어 블클 딜탱 브라이어입니다. 일 코어로 블클을 가는 이유는 가격이 싸기도 하고요. 이번에 곡괭이가 추가되었죠. 초반 스타트에 굉장히 좋습니다. 첫 귀환 때 곡괭이 살 수 있으면 베스트고요. 만약에 못 산다 그러면 탐식의 망치로 빌드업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체력 달린 방관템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교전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코어로는 선체 아니면 얼어붙은 건틀릿을 추천드리는데, 상대팀이 릴리아, 진, 약간 발빠른 챔프들 있죠? 그런 애들 상대로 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선체로는 몰락을 대신해서 가는 건데 체력이랑 공격력 이속 달려있기 때문에 버티면서 딜을 넣는데 굉장한 도움이 돼요. 다섯 대마다 들어가는 데미지가 버프를 먹었죠. 이 체력이 높아질수록 더 세게 들어가요. 그래서 쓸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타 추가 피해가 정예몹에도 들어갑니다. 용이랑 바론, 전령 이런 거에 다 들어가요. 선체, 얼건 난 둘 다 별로인 것 같아 하면은 이 코어로 중무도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즌은 중무가 되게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선체랑 얼건 섞는 거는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정령, 중무를 가게 되면 정령은 그냥 이 두 개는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대부분 마코어로 지배자를 가줍니다. 체급이 굉장히 세져요. 그리고 신발은 어쩔 수 없이 부족한 강인함을 위해 헤르메스를 올려줍니다. 감사합니다. 어? 상대 힘비 있어. 어? 뭐야, 잠깐만, 이거 규버니님이야? 제가 예전에 한번 그웬을 연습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규버니님 진짜 많이 봤는데? 와, 팬이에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도 안 죽어요. 시속이니까. 흐!
남
약간 백 무빙 예측을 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기? 아싸. 이걸 어떻게 살아요, 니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 스펠 뽑아먹기 달다. 예전에 가봤는데 쌉쓰레기였어요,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삥뽕 삥뽕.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엄 까비? 어? 선 넘었죠?
전장의 지배자.
이러면 전령 바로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먹고 있었어? 원딜을 담보로 저걸 먹는다고?
탑을 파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에이, 피지롱.
적을 처치.
잠깐!
제압.
사거리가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일단 한번 쏴봐. 아, 예측 성공! 우후!
제압되었습니다.
캐리.
더블 킬.
캐리까진 아니고 더 갈 수가 없어 나는. 아이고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기였으면 지금쯤 죽었어요. 체력 딸려가지고. 와, 벽공 두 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지금 체급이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타워도 잘 부숴. 이렇게 톡? 혼자 부쉈죠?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게 좋아. 도움이 안 되는 게 없어. 싹 다 도움이 되는 템이야.
음.
어시 한번 묻혀줘야지. 쫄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장막이 있었어?
제압. 더블
아, 저 프리딜 에반데?
킬.
벽공 받고 나도 한번 벽공 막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맞아줄 거 다 맞아줬다. 이게 딜탱 빌드지. 버티는 거 지렸다잉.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카이사 프리 딜 버텼어요. 얘 빨리 떴으면은 아마 이거 안 죽었을 수도 있는데. 뭐야, 백님 있어? 뭐야, 백, 백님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백님이 있잖아. 나도 팬이에요. <laughs> 개아래. 나 이런 사람이랑 게임하는 사람이에요. 야, 두 개나. 어, 백님이 보여요? 백님의 칭찬. <laughs> 어, 규범님 것도 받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에바요.
퍼스트 블러드.
No! 이러면 안 돼. 아, 저게 안 돼? 에이. 어, <laughs> 지렸다. 이대로 집 안 가요. 잡았죠? 출혈이 두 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전멸을 빼버리네? 아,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처치했습니다.
끝까지 쫓는다 마인드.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
이번 시즌이든 저번 시즌이든 진짜 중무 정령은 브라이어한테 너무 좋아서 뗄 수가 없어 이건. 케넨궁 예 막아드렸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학살 중입니다.
어? 나 저거 안되는 거 처음 함. 이 세트 잡는 법.
정말 좋아. 쫄깃하고.
이거를 강펀치를 더블유 피함. 이렇게.
포탑이 파
이게 이 더블유 맞으면은 어쩔 수 없는데 이 강펀치를 피해야 돼요. 아 근데 내가 볼 때 약간 삼 코어를 뭐 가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그냥 중무 가세요. 그냥 중무 효율이 너무 좋아. 오, 고맙다. 딸피 처리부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애쉬가 맞았다? 넌 죽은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또 맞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살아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잘해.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